It is called Lothric, where the transitory lands of the Lords of Cinder converge.
로스리. 장작의 왕들이, 장작의 왕이라고?
In venturing north, the pilgrims discover the truth of the old words.
쓰러진다.
The fire fades, and the lords go without thrones.
왕들에겐 옥좌가 없도다. 등에 왜 등딱지를 하고 있는 거죠? 장작의 타트.
When the link of fire is threatened, the bell tolls,
계승의 불이 꺼질 때에 종이 울려 퍼지고 옛 장작의 왕들은 반속에서 다시 일어났듯이.
unearthing the old lords of cinder from their graves.
이거 저잖아요. 맞죠?
Aldrich, Saint of the Deep,
어, 징그러워. 징그러워. 어, 내가 이거 왜 한다고 그랬지? <laughs> 해수르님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Farron's undead legion, the Abyss Watchers,
푸딩이라고요? 이게 어딜 봐서 푸딩이에요. 집 청소하느라 방송 키신 줄도 몰랐네.
and the reclusive lord of the profaned capital,
방금 시작했습니다. 방금. 네, 아니 다크소울 멋있기는 진짜 멋있다.
Yhorm the Giant.
분위기 하나는 진짜 정말 멋있어요. 아이고, 남들 하는 거 보는 것도 재밌어.
Only in truth,
분위기랑 스토리 뭐 이런 거 정말 엄청난데 하면 화나죠.
the lords will abandon their thrones, and the unkindled will rise.
아직도 스토리를 잘 모르겠어. 다크소울은.
Nameless, accursed undead, unfit even to be cinder. And so it is that ash seeketh embers.
가나? 이제 시작인가요? 스토리가 쓰리만 해서는 애매해요. 음...
깰 수 있을까요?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게임 너무 피피 죽어. 화이팅! 도네이션. 막 자고 일어났을 때 제 모습 같군요. 제 묘소. 메시지를 읽는다? 뭔데? 통상공격. 잠깐만, 나 잘 제대로 못 봤어. 잠깐만. 통상공격 뭐라고? 아, 알비? 요거? 막는 건데? 이게 때리는 건데? 이거 막는 거, 때리는 거. 오케이. 강공격. 알티. 세게 때리는 거? 어. 타깃 고정. R 버튼? 이렇게? 어이, 어이, 어이. 어이, 어이, 깜짝이야. 어, B가 backstab. 어. 이렇게? 해주고. 에스트 잿빛병. 애들이 되게 이 풍경이랑 어우러져 있어갖고 잘 안 보이지 않아요? 가드. 이거. 어, 이게 치명적인 공격이라. 등 뒤에서 이렇게? 어, 하고 먹어주고, 아이템 사용은 X. X 누르면은 피차나? 효과음 조금만 낮춰달라고요? 이렇게 봐봐. 시스템. 그래서 이 정도? 면 어때요? 어때? 아, 지금 모르겠구나. 어, 오케이. 이 정도? 소리 때문에 한 번 더 올 것 같다고요? 그럼 다시 오면 되지.
떨어지면 죽고. 많이 죽었죠, 그때? 그때 컴퓨터가 사양이 좀 구려갖고 더 안 좋았던 것 같아. 어, 화톳불에서 휴식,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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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놀랬잖아. 음. 여기 혈흔을 만진다. 메시지를 읽는다. 대시 중에 L, L은 점프라고? 대시 중에 뭐는 점프라고? 그게 뭔데? 뭐가 점프라는 거지? 응? 대시가 뭔데? 아가씨 나랑 피망 먹을래? 이게 대시 아니야? 어, 얘네 진짜 풍경이랑 너무 어우러져 있어요. <laughs> 야, 근데 풍경이랑 어우러져 있어갖고 뭔지를 모르겠어. 이쪽에 뭐 있어? 왜 이쪽으로 가? 아, 있네? <gasps> 대박. 오, 혈은 짱이다. 알려줬어. 갑시다. 세게 때리고 먹어주고. 어이, 봐봐. 얘네 봐. 뭔 소리야. 구르기. 구르기가. 아, 으, 아니, 먹지마. 아까워라. B가 구르기? 왜 A가 구르기가 아니지? B가 구르기. 명심해. 승호짱 어서와요. 동플라밍고님 어서오세요. 어, 왜, 왜, 주혁씨 왜 먼저 가요? 왜? 무슨 일이에요? 오늘 왜 일찍 가요? 여기 혈원님 왜 이렇게 많아요? 많이 싸웠네, 여기서. 저 얘를 한 번도 못 깼거든요? <laughs> 뽑아주고. 아, 떨려. 아, 굴렀는데! 아, 그, 그, 그. 한 번 더. 굴러! 그리고, 굴러! 와! 굴렀는데 맞아? 아, 굴렀는데! 아, 엄마야! 창 왜 이렇게 길어?
먹어. 먹으라고! 이거였나? 불러! 한번 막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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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얘 뭐야! 징그러! 어, 징그러! <gasps> 도도님 어서오세요. 아니! 어, 에스투비용 다시 있다. 오... 세 병을 주는구나, 무조건. 아야야야야야, 아야야야, 어이, 어이, 이 자식이 진짜. <laughs> 아, 이 자식 뭐야, 이거. 아이, 피 빠졌어. 어? 아이, 굴렀는데 왜 맞냐. A 버튼은 그냥 이거 확인하는 거야? 아니, 아니, 이거 왜 먹어, 이거. 너무하잖아. 우리 여기 위에서 왔죠? <laughs> 여기서 좀 쉬자. 쉬면은 이거 이렇게 해줘. 오케이. 가자. 뭐야, 쉬면 또 다, 다시 나와? 그러는 게 어딨죠? 쉬면은 다시 나오는 게 어딨어? 아야야야. 어, 먹고. 요. 그리고, 어, 이, 이게, 이걸 구르기 하는 걸 잘 안 하게 되네. 호잉. 방패를 들으라고요. 방패 어디 갔어? 나 방패 어디 갔어? 오잉? 어쩐지 맞더라. 어이, 저 방패 들었는데 왜 맞아? <laughs> 방패 들었는데 왜 맞아요? 아이, 진짜. 방패 들었잖아요. 맞는 게 어딨어요.
형 나왔어. 어이, 불렀는데 왜 맞냐? 진짜. 형 잠깐만. 형 잠깐만요. 형 창이 왜 그렇게 길어? 어. 어, 굴러 굴러. 어, 굴러. 굴러라고. 이러면 피하고 나가서 때려. 때려. 굴러. 이제 굴러. 이제 굴러. 이제 굴러. 아, 그, 그. 한 번 더 굴러. 아, 내가 왜 맞냐 이거를. <laughs> 진짜. 아우, 내 동댕이. 아! 아, 활, 누가 활 좀 줘. 굴러, 굴러. 끄아! 아니, 이 형 왜 이렇게. 이거는 쉬운 편에 속한다고요? 진짜? 어, 뭐야. 뭐야. 왜 이렇게 세? 저 형 왜 이렇게 창이 길어? 처음보다 못해, 왜 나는. 이거가 뭐야. 뭐라. 아, 막아도 피가 조금 가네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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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왜 안 죽었어? 엄마야! 이 자식이 건방진 놈. 죽어, 임마! 어디 감히 나님을 때려. 어? 세게 때립니다. 세게. 어, 저기서 무서운 소리 나요. 라마님 어서오세요. 왜 닥소를 켰냐고요? 엄마야. 엄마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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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 언제 왔어? 언제 왔대? 아, 피만 빠졌네. 요 아래 뭐 있나? 와, 저기도 사람 있다. 저기도 사람 있어. 헐. 나 무서워, 무서워. 이 에스트병에 들어있는 게 피를 얼마나 채워줘요, 여러분? 아, 쓰기 아까운데? 가자, 그래도.
형, 나 왔어. 형, 나 때릴 거야, 혹시? 굴러! 굴르고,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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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고, 굴러. 굴러, 한 번 더! 오케이. 그리고 때려, 때려, 때리고, 이제 구르자. 굴러, 한 번 더. 무서우니까. 구르자. 뒤로. 오케이. 굴러. 아! 굴렀는데! 먹고, 구르고, 굴러. 어이, 삼 타를 때려! 그리고 굴러요! 굴러! 형 굴러요! 어. 그리고, 아, 저거는 진짜 모르겠어. 엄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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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야. 이제 구를 때가 된 것 같아. 구르자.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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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굴러, 굴러, 굴러. 그렇지. 구르자. 어? 어, 잡은 거야? 헤헤, 헤헤, 헤 잡았다. 혈은, 혈은 된 거예요? 이제 나 된 거야? 뭐 아이템 뭐 딴 거 없어? 나 이게 끝이야? 이게 끝이에요? 된 거예요? 나 이제 가면 돼? 진짜? 뭐 아이템 뭐 준 것도 없어? 그냥 이렇게 가는 거야? 뭐 이래? 뭐 그냥 가면 돼요? 잡았다. 와, 죽어주세요. 또 얘로 이로 도와주고 그리고 방금 어디서 후황 이런 소리 나지 않았어요? 여기 우리 내가 아까 왔던 데 아니야? 여기? 맞네. 거꾸로 왔네. 화장실 갔다 왔는데 군다 다 벌써 깼어요. 아, 오늘 없나요? 화질 변경권이 없나요, 여러분? 진짜? 아까, 아까 있었던 것 같았는데 없어요? 아무튼 저 군다 잡았습니다. 헤헤. 이쪽으로 가는 건가 봐요. 그쵸?
여기. 아니 근데 깼는데 자꾸 왔던 애들이 다시 살아나는 거 너무 웃기다. 됐다. 아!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 어, 여기, 여기 반짝이 있다. 이거 먹고 메시지를 읽는다. 메뉴를 연다. 이거? 앞을 가리킨다. 저기! 이게 뭐야? <laughs> 좀 이상한데? 어떻게, 어떻게 가라는 거지? 인벤토리. 인벤토리. 요거 다크링? 아, 결별의 흑수정. 이건 뭐야? 백교의 거리. 고리. 쓰면 어떻게 되는데요? 나선의 검. 제사장의 화투뿔에 꽂아 화토뿔 간의 전송이 가능하게 한다. 음, 부러진 직검. 뭐지? 그냥 도움말이었나봐요. 이쪽인가 봅니다. 우리 저기서 왔어? 아니면 아니, 저기서 왔구나. 어딨어? 너네 자는 척하지 마. 좀 이따가 와서 내 뒤통수 후리려고 그랬지. 더러운 녀석들. 아주 못된 녀석들이로구나. 여기? 불의 계승의 제사장. 어, 뭔데? 뭔데? 올라가는 거예요? 어우, 숨소리 나는디? 화투뿔의 전송이 로스, 로스리그를 이끌 것이다. 응? 떨어져서 죽는 건 아니겠지? 안 죽네요. 오잉? 요건 뭐야? 마지막 혈통, 로스릭의 성황. 여기 애들은 다 친구예요. 아, 그래요? 그러면 여러분 지금 리방 한번 해서 화질 변경권을 얻도록 한번 해볼까요? 어떻게 할까요? 보시는 분들 어떠세요? 너무 불편하신 분들이 많으시면은 트위치 리방 한번 하겠습니다. 없나요? 괜찮나요? 볼만한가요? 괜찮어? 진짜로? 혈흔을 만진다. 여기 싸우는데?
엉덩이 만세. 뒤에서 찌르기의 시간이다. 뭐지?
Welcome to the bonfire, Unkindled One.
화톳불에 잘 오셨습니다. 불 꺼진 제시요.
I am a firekeeper.
화방녀.
I tend to the flame and tend to thee.
화톳불을 지키고 그대를 섬기는 이입니다.
The lords have left their thrones.
옥좌를 버린 왕들을 찾아내고 되돌리는 것.
To this end I am at thy side.
그것을 위해 저를 부려주세요. 레벨업.
Very well. Then touch the dark, take nourishment from these sovereignless souls.
주인의 소울을 그대의 힘으로 삼는 겁니다. 오. 나 포인트 되게 많은데?
Retreating to the darkness beyond the reach of
그러면 요렇게. 몰빵. 어때?
inhabiting the ash, casting themselves
갑시다. 레벨업 했고 이야기한다.
Ashen One, to be unkindled is to be a vessel for souls.
목소리 좋다.
Sovereignless souls will become thy strength. I will show thee how.
진짜?
Ashen One, bring.
주인이를 소울을 가져오래요.
Farewell, Ashen One.
나 왜 이렇게 어, 나랑 너무 비교되는데 이 언니랑?
May the flames guide thee.
가자. 휴식한다. 마법을 기억한다. 전송. 로드릭의 높은 벽. 제 묘소. 심판자. 여긴가요? 여기로 가면 되나요? 음... 이곳이 성당에 전해지는 어둠의 기적. 벌레무리를 소환해 적을 좀먹는다. 음, 채찍. 오, 통렬한 타격. 왼쪽 측면에 녹, 돌아 들어가는 듯한 일격은 방패를 파고들며 그 고통으로 스태미너를 깎는다. 여긴 것 같죠? 어, 칼이다. 여기? 연다. 와! 여긴 어디야? 로스릭의 높은 벽. 그걸 물은 건 아니야. 내가 여기서 뭘 하면 되는데. 이쪽으로 슉슉슉슉. 진짜 아트워크는 장난 아니네요. 어, 기억하고 이런 거 부수면 아이템 안 나와요? 원래 나오는 거 아니에요? 모든 게임은 그런 거 아닌가요?
헤, 쟤네 뭐야? 왜 이렇게 징그럽게 생겼어? 헤. 초코무스님 어서오세요. 죽으면 된다고요? 얘네, 얘네 때려도 돼요? 내가 공격 안 하면은 얘네들, 아, 그럴 리가 없지. 그럴 리가 없지. 그럴 리가 없지. 뭐야? 엄마야! 아이! 어, 죽은 사람을 때려. 엄마야! 어, 미쳤나봐, 얘네. 뒤돌고 있는 사람을 때려? 야, 나와. 뭐. 얘네들은 뭘까? 얘 살아있는데? 얘네 죽여도 돼요? 다 똑같아 봐요? 그래요? 어. <laughs> 얘 다 머리 박고 있는데? 저기도 하는데? 안 죽은 애가 있나? 없는 듯. 저 아래쪽에서 이거, 이거는 정상이죠? 아, 저기 살아있는 애가 있네. 친구들 곁으로 가. 얘, 얘 살아있는데? 얘도. 숨소리 안 나요. 이, 곧 불에 타 죽을 타트가 보인다고요? 아니, 무슨 소리를 하고 있어요. 음, 가자. 쟤네가 나 때렸죠. 꽁했죠. 엄마야! 야, 너 왜 이렇게 세냐? 꽁했죠. 이 앞 구르기 유효. 응? 무슨 말이지? 어, 먹고 화염병 라곤은 아시죠? 네, 네, 알아요. 잘 안 하게 돼, 라곤. 저쪽으로는 지나갈 수가 없네. 그래서 내려간다. 라곤 하는 경우가 더 있다고요? 잘 안 하게 돼요. 아직 습관이 안 돼갖고. 불본할 때도 그랬는데 잘 안 하게 돼요. 습관처럼 눌러야 된다고 하는데. 저기 있다. 이렇게. 엄마야! 엄마야! <gasps> 개 아파. 엄마! 뭐야 얘네? 왜 이렇게 세? 때려봐. 야, 때려. 아, 너 말고 임마. 어이, 많이 때리네. 야, 덤벼. 덤벼. 때릴 생각을 안 하지? 엄마! 엄마!